자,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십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어, 하나님의 명령을 청종, 듣고 따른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순종을 기본 전제로 하고 있거든요. 따를 것을 기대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리가 없죠. 계명에 대해서 우리에게 열어서 보여주시고 계시다는 것은 이 말씀 그대로 따라올 것에 대한 기대를 이미 하고 있는 겁니다. 하라 마라 이런 말 하기도 전에 뭔가를 보고 있다면, 뭔가 보여주신다면, 뭔가 깨닫는 것이 있다면 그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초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깨닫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깨닫게 하신다면 우리는 지금 현재 하나님을 직면하고 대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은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깨달아지고 계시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자신의 자리를 보게 되고 우리가 가야 될 길에 대한 하나님의 지시가 느껴질 때 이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고 우린 그 길로 가야 될 막중한 책임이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섬기면 이것은 다른 목표 없이 이것밖에 없는 것처럼 행동하라는 얘기입니다. 요것밖에 없는 것처럼. 길이 여러 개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도 고려해 보는 게 아니고 다른 것들은 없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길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행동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라. 그리고 그 결정한 대로 가라 는 뜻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고려의 대상이 아닙니다. 한번 들어보는 게 아니고 한번 일단 들어보고 그 다음에 갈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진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겔에게 왔을 때 그들이 너무 잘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태도와 자세에 에스겔이 녹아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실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에스겔의 마음이 굉장히 긍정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에스겔을 읽다시피 머리채를 잡고 그들이 은밀한 곳에서 행하고 있는 결정, 생각, 그리고 그 우상 숭배적인 이런 태도와 자세들을 에스겔의, 에스겔 앞에서는 보여주지 않았지만 그들의 은밀한 곳에서는 여전히 숨겨둔 거죠. 그리고 삼삼오오 그들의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뭐 우상을 숭배한다는 말은 자기가 기대하는 바를 향해서 쫓아간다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 십삼 절은 그런 또 다른 목표를 갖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말도 우리가 절박하게 여기는 모든 종류의 또 다른 목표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라는 것입니다. 없는 것 같이. 그것을 유지하는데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생명을 유지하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는 얘기죠. 어쨌든 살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 따르는 게 사는 길입니다. 어쨌든 이걸 유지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주님을 못 따라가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항상 이것만 해결해 놓고 그 다음 단계를 하나님의 것으로 선택하기 때문에 마치 주의 길은 여유 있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어, 다급한 일이 끝나고 나서야 느긋하게 따라가는 그런 것이냐.
예, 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의 제일 순위입니다. 때로는 만사를 제치고 다급함을 내려놓고 주님을 주목해야 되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따르기 위해서는 그 다급한 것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심각한 결과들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설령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가다가 우리가 무서워하는 결과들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가겠다는 결정이 필요하죠. 안 그러면 못 따라갑니다. 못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가는 선하고 좋은 것들, 그리고 그 아름다운 꽃길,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은 그냥 안 가겠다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안 가겠다는 말. 가장 심각한 결과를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겠다고 결정하는 사람이 주님의 인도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염원이 자꾸만 우리를 가로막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바라는 그 염원에게 말씀하십시오. 내가 너를 포기하겠다. 내가 너를 단념하겠다. 그리고 나는 주님 따라가겠다. 그렇게 얘기하셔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게 그렇게 얘기해야 되죠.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기가 막힌 타이밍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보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곡식, 포도주, 기름, 그리고 우리 가축에 먹고 배부르는 것, 이것 자체를 되게 죄책감으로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마치 우리가 맛있는 것 먹고 배부르고 풍족하게 살고 여유로운 삶, 그리고 눈에 보기 좋은 것들, 우리의 삶에 행복을 누리고 즐거움을 누리고 이런 것들을 자체를 취약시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대단히 개인적이고 그리고 사사로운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이죠. 그러니까 어떤 중요한 이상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주님은 우리의 삶 가까이 들어오셔서 우리의 먹을거리와 마실 것, 우리의 명예, 우리의 눈의 즐거움, 귀의 즐거움, 그리고 우리의 생에 기쁨을 주는 모든 요소들, 이런 것들을 주시는 것에 인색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실제적이라는 말은 예배 드릴 때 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이 헨리 블랙가비 목사님의 그 책을 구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간절히 염원하는 그 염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우선순위가 되는 것들의 중대한 문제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우선순위로 잡고 있는 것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까 제안한 것처럼 아예 단념하는 방법들을 제가 제시하는 것입니다. 웬만하면 제일순위이기 때문에. 그게 다들 제일순위이기 때문에 그것들은 일순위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없죠. 주님으로부터 오는 부속품에 불과합니다. 부속적인 것. 부속적인 은혜가 추가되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그리고 우리가 통치하는 영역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잘 되는 것, 이 가축이 먹을 들과 풀, 이게 결국 그들의 산업이거든요. 그들의 사업이고 그들의 월급 봉투고 그들이 일하는 일터의 형통이고, 이게 그런 거죠. 뭐 가축이 먹을 풀은 그냥 나는가 싶어도 그 호주에서 어 몇 년 전에 이렇게 일어났던 수년간의 그 가뭄 때문에 풀들이 다 메마르고 그들이 키우고 있던 모든 가축들이 죽어나가고 또는 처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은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 해외 토픽에 나올 정도로 심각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관심 갖지 않는 순간에 우리는 당연한 것들이 항상 우리 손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상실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당연히 있을 거라고. 우리나라 인구가 이렇게 줄어들 거라고 누가 상상했겠습니까? 전문가가 그러는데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인구가 줄어드는 이 정도는 없다고 합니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한. 전쟁이 나서 사람이 죽고 전염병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몰사하는 그것보다 더 심각한 수준이 우리나라 수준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안일한 거죠. 믿지 않는 사람이 안일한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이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고 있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입니다. 우리. 그들이 우리를 따라와야 되는데 우리가 그들을 따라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기초적인 것들을 성실하게 따라가지 않으면 나라 전체에 영향을 끼치죠. 불신자 때문에 우리가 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 때문에 불신자가 망하는 것입니다. 열쇠가 교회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고. 그 원망은 누구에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불신자에게 하는 게 아니라 불신자가 우리에게 원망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을 때 믿지 않는 자가 우리에게 너희 때문에 우리가 산다 뭐 이런 얘기를 듣는 게 맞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면 그들이 우리의 기능성을 평가절하하는 게 사실은 맞는 겁니다. 밖에 버려져서 땅에 밟히는 소금같이 되는 것, 그게 맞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붕괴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이 올 때 우리가 놓친 게 뭔가 그걸 살펴봐야 되죠. 붕괴할 것이 아니라 각성해야 됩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너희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함으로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들의 절함으로. 미혹된다는 말은 어, 문을 열어준다는 뜻입니다. 문을. 우리의 또 다른 이슈가 일 순위가 될 수 있도록 문을 여는 거죠. 우리 같으면 자식 문제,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 문제, 그리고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 어떤 것들이 우리 삶의 일 순위가 되는 그 순간 우리는 미혹된 것입니다. 미혹된 것. 그럼 이 순위에 대한, 사실 이 순위도 아닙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기초적인 삶의 것들은 주님 따라가는 열매에 불과하지 그것들이 우리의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그것들은 항상 우리에게 이것을 말해줍니다. 너희가 주님 떠나고 있어. 또는 주님 따라 잘 따라가고 있는 것에 대한 반증 같은 것들입니다. 반증. 아마 우리 수준에서는 우리의 삶에 모든 필요들이 충족되는 그 순간순간 쌓아둔 것은 없을 수 있습니다. 쌓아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보는 것은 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이 있다면, 양식이 있다면 족한 줄 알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내일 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서 왜 내일 거를 채우지 않는다고 원망하는 것은 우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필요에 선을 넘는 것이죠. 우리가 필요한 것은 오늘뿐입니다. 내일 일은 또 주님과 동행하면서 내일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죠. 걱정, 근심, 염려는 우리가 기대할 때 언제 없어지느냐? 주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기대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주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자원, 주님이 설령 우리를 돕지 않는다든지 주님이 우리를 공급하지 않아도 당분간이라도 살아갈 수 있는 자원이 있으면 좋겠다. 이게 근심과 염려입니다. 근심과 염려. 주님이 목표인 사람이 근심과 염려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근심과 염려가 항상 이 마음의 기저에 깔려있는 사람들은 복음이 자라지를 않습니다. 가시덤불같이 새로 나오는 복음의 싹, 하나님이 깨닫, 깨닫게 하시는 말씀의 싹이 자라질 못하죠.
그가 생각하고 있는 전제는 주님 없이도 지탱하고 사는 그런 삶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 좀 잘 보여서 그가 기대하는 것은 앞으로 그냥 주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들을 한꺼번에 많이 받는 그 우화에 보면 그게 있죠. 매일매일 황금알을 낳는 그런 닭이 있는데 한꺼번에 그걸 받아서 그 오리 없이도 살겠다고 배를 가르는, 그 배를 갈라보니까 그 안에 금덩이가 엄청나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없었죠. 탐욕은 황금알을 낳는 그 닭, 닭의 배를 가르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황금알을 낳는 뭐 닭은 아니시지만, 아니시지만 우리는 우리 마음에서 그렇게 하-, 황금알을 낳는 닭의 배를 가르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주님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는 황금, 거기에 목표가 있을 때 사실 우리는 배를 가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죠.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들에게 절함으로 근심과 염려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근심과 염려를 하는 사람은 다른 신들을 섬기고 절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기대와 염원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벌벌 떠는 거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하늘을 닫고 하늘을 여는 것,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는 것, 이것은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두 가지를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색할 거라고 생각하는 기초적인 그 이상한 그 금욕주의적인 자세, 이게 경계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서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배제함으로 자연스럽게 우리가 우리의 염원을 쫓아가고 우리의 기대를 쫓아가고 하나님이 없는 삶에서의 풍요, 그것들을 기대하는 우상숭배자들이 하고 있는 근심, 염려, 모든 우상숭배자들의 기본적인 전제는 두려움이거든요. 신들이 그들에게 해코지할까봐. 그 왜 거기에 휘둘리냐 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간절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서 죽으면 더 이상 선한 것이 우리에게 올 수가 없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그 닭이 배가 갈리는 순간 그거하고 똑같죠. 우리의 목표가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무엇이 되면 우리 안에서 주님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탐욕이 우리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담을 쌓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간절한 염원이나 삶의 평온이 우리에게 우선적인 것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동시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누리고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관대하신지 우리의 믿음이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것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모든 필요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주님 우리의 공급자이시고 우리를 풍요하게 하시며 삶의 기쁨을 주십니다. 영적, 육적, 정신적 모든 것의 필요를 넘치도록 채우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고 누리고 기뻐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 세상 사람들이 그 누리는 것들에 대한 그 모든 것이 일 순위의 목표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시간 오셔서 우리의 안목과 지혜를 열어주십시오. 탐욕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도록, 동시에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은혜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수 있도록.